안녕하세요. 썬데이 아일랜드입니다. 화방넷 이벤트로 스테들러의 파란 상자를 받았는데요. 상자 안에는 미술연필 세트 3종과 소묘용 보조 재료들이 들어있었습니다. 오늘은 스테들러 미술연필을 사용해서 인물 크로키를 해볼게요. 마스 아티스트용 연필과 마스 전문가용 연필을 비교해 보았는데요. 아티스트용 연필의 매트한 블랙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타이머를 5분으로 맞추고 아티스트용 연필로 크로키를 해볼게요. 크로키는 짧은 시간 동안 빠르게 형태를 그리는 소묘의 한 종류인데요. 시간을 정해두고 그리면 시간에 쫓기기 때문에 몇 배로 집중하게 되는 효과가 있어요. 또한 형태의 포인트를 짚어내는 눈썰미와 테크닉을 단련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초보자라면 시간 제한 없이 형태 그리기를 연습하는 것이 좋아요. 형태 그리기에 자신이 생기면 그때부터 크로키 연습을 해보세요. 시간을 1분 내외로 짧게 설정해주면 아주 간결한 선만으로 그려야 하지만 10분 내외로 길게 설정하면 자세한 형태까지 그려 넣을 수 있어요. 벌써 5분이 지나갔네요. 아직 그림이 많이 아쉬워서 좀 더 그려보려고 해요. 이렇게 진한 명암을 표현해주면 그림이 또렷해지면서 완성도가 높아집니다. 약 3분 더 그렸습니다.
이번에는 마스 전문가용 수채연필로 그려볼게요. 저도 수채연필은 처음 사용해보는데요. 연필에도 종류가 참 다양한 것 같습니다. 일단은 보통의 그냥 연필 느낌이에요. 선을 거칠게 써야 나중에 물번짐이 잘 표현되지 않을까 싶어요. 벌써 5분이 지나갔네요. 5분 추가하고 계속 그릴게요. 이러면 10분 크로키가 되겠네요. 하하. 연필 드로잉은 이 정도까지만 하고 어떻게 번지는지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생각보다 굉장히 부드럽게 녹는 느낌이에요. 물번짐이 드로잉을 한층 멋스럽게 해주는 것 같아요. 수성펜이나 수성 색연필과는 또 다른 매력이 있네요. 여행 스케치용으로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두 가지 스타일의 연필 크로키를 보여드렸는데요. 연필 그림의 매력을 제가 잘 소개해드렸는지 모르겠네요. 이것으로 스테들러 미술연필 세트 리뷰를 마칩니다.